중구가 층간소음과 같은 이웃 분쟁을 조율하고 사전에 예방할 수 있는 법적 기준을 마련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현재 전국 최초로 운영 중인 갈등 소통방을 법제화하고 주민조정가 양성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이재원 기자입니다.
산책을 하던 한 남성에게 지나가던 반려견이 짖습니다. 남성은 몇 년째 자신에게만 개가 짖는다며 결국 반려견 주인과 갈등을 겪게 됩니다. 이를 알게 된 중구 갈등소통방은 반려동물 행동 교정 전문가를 주선해주고 반려견 교육에 들어갑니다. 교육을 마친 반려견은 이후 남성에게 짖지 않게 됐고 이웃 간의 갈등도 풀렸습니다. 실제 갈등소통방의 사례를 바탕으로 만든 웹툰입니다. 중구는 이렇게 이웃 간의 분쟁을 조율하고 사전 예방하기 위해 갈등소통방과 함께 주민조정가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중구의회가 이웃 분쟁 예방 및 조정 조례를 제정하면서 법적 근거가 마련됐습니다.
이런 이웃 간의 분쟁을 신뢰할 수 있는 기관에서 제도적으로 해결해 보자는 취지로 이번 조례를 제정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지역 주민들 속에서 주민 조정가를 양성하여 이웃 간의 갈등을 예방하고 이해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조례는 마을 갈등 조정지원단 운영, 주민조정가 양성 등을 주요 내용으로 합니다. 구는 이번 조례 제정을 통해 현재 이십여 명의 주민조정가를 확대 양성하고 주민갈등소통센터 운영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소리 형태가 조금 느껴져서 이제 그걸 그건 잘못된 거 아니냐 막 이렇게 메시지.
중구 갈등소통방은 지난 이 년간 백여 건의 이웃 분쟁을 접수하고 이 가운데 삼십여 건을 조정한 바 있습니다. B tv 뉴스 이재원입니다.
B tv 뉴스 잘 보셨나요? 더 많은 소식이 궁금하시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은 뉴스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B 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서울 뉴스는 B tv 뉴스.